가깝긴 한데.
야, 어, 야, 내, 올라온다, 올라, 내려온, 올라온다, 올라온다.
아.
측면, 측면.
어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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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?
좌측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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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좌측.
측면? 좌측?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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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광희는?
올라와. 방이라고 말하기가 좀 애매해. 누구 쪽으로 뛰었어, 하나? 있어?
아, 오케이, 확인.
오케이, 오케이.
야, 저기 이백사십 나무 옆에 하나.
우리 바로 앞에 있죠? 애들?
하나 기절.
굳이 총성 안 낼게.
아,
난 이미 내버렸는데?
아, 냈네.
어,
아, 저 앞에 있다.
응.
앞에 둘.
오케이, 봤어.
요.
나무 쪽에도 있었는데.
나무 쪽에 내가 잡았어.
이백사십 쪽 하나.
응. 치면, 치면 된다.
내 뒤에 좀 봐줘, 내 뒤에. 내 뒤에.
보고 있어.
어, 아, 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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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.
뒤, 뒤돌았다. 어, 봤어, 봤어, 봤어.
킬.
나이스. 바로 죽었어.
아, 식겁했네.
민규도, 민규도 하고 있냐?
네.
내가 살렸어.
너 들어, 나.